자, 요번에는 제가 왼쪽에 이미 밑줄이 쳐져 있는 것처럼 축에 접해 있는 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까 해. 축에 접한 원. 그림을 미리 좀 그려놨는데 첫 번째 그림 같은 경우는 y축에 접했잖아. Y축에 접했더니 요 길이가 반지름 R인 거야. 그치? 정확히. 그럼 이 녀석의 좌표는 이 길이 자체가 x좌표잖아. 여기가 R인 거니까 그러면 길이가 아니라 요 점의 좌표가, 그치? 그러니까 이 원의 중심은 R, 머시기가 될 거야. 그치? 근데 요게 하나만 있는 건 아니야. 이쪽에도 또 있을 거니까 방향을 잘 생각해야 돼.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녀석은 이 길이가 R이잖아. 그럼 이 녀석의 Y좌표가 R과 관련이 있을 건데 아래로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 R인 거야. 위에 있다면 플러스 R이었겠죠. 얘는 뭐 어디에 접했어? X축에. 3번은 모두 접했어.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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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데 나올 수 있을 텐데 내가 그린 건 일단 4, 4분면이니까 요 길이가 R이고 요 길이도 R이어서 좌표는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 돼야지. 왼쪽 아래니까. 오케이. 그럼 이 녀석의 중심이 2, 4분면 위에 있어. Y축에 접하는 원이야. Y축에 접하는 원이면 X좌표가 관련이 있잖아. 그러니까 근데 2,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R, 머시기가 될 거야, 중심이. 그치? 그럼 이 식을 정리 한번 해봅시다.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갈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k의 제곱 이렇게 갈 겁니다. 마이너스 9일 거고요. 넘어와서 4고요. 얘는 플러스 4분의 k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맞지? 그러면 여기 있는 얘 중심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k고 반지름 r의 제곱이 4분의 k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5인데 반지름 r이 얼마라는 거야? 그러니까 2라는 거지. 그럼 얘는 뭐여야 돼? 그치, 4여야지. 그럼 4분의 k제곱이 9여야 하니까 k제곱은 36으로 k는 뭐여야 하니? 뿔마 6인데 하나 더 생각해보자. 만약에 여기 들어가야 되는 값이 뭔지 생각해보자고. 이번 단계는 몇 사분면이라 그랬어? 2사분면. 그럼 요 좌표는 뭐가 돼야 돼? 그렇지, 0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2분의 k가 0보다 커야 되니까 k는 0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6이야. 오케이? 다음 영상 봅시다. 다음 문제.
자, 점 여기서 x축에 접해. 아, x축에 접하는 원은 y좌표가, 그치? 근데 3, 4분면 위에 있어. 그러면 x축, y축 여기 있으면서 x축에 접하니까 이렇게 있을 거고, 요 길이가 r이니까 중심은 뭐 컴마 마이너스 r 이렇게 되겠지. 근데 원의 넓이가 14파이니까 반지름은 4란 얘기야. 그죠? 그러니까 식을 대충 만들면 x 마이너스 몰라 플러스 y 반지름이 r이니까 마이너스 4야 플러스 4야. 그치? 플러스 4의 제곱이지. 반지름 이거니까. 이거는 16인데 얘가 어디를 지난대? 그렇죠. 마이너스 5,0을 지난대요. 집어넣을게요. 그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16은 16이어야 돼. 그러니까 a가 뭐여야 돼? 그렇지. 마이너스 5여야 돼. 그럼 식을 방정식 다시 만들면 x 플러스 5의 전체의 제곱이고요. 플러스 y 플러스 4의 전체의 제곱은 16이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문제 봅시다. Y축에 접한다. Y축에 접하니까 얘는, 그리고 또 생각해 볼게요. 어디에 있으면서 y축에 접하는지. 3, 마이너스 2를 지나면서 y축에 접하려면 원이 이런 식이 되겠지. 그러니까 반지름이 이렇게 되니까 r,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r, 머시기를 지날 거야. 자, 써볼게. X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마이너스 b인데 a제곱 생기고 1 생겼죠. 맞지? 그러니까 얘 중심이 마이너스 a, 1인데 반지름 r의 제곱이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인데, 그치? 여기서 말하는 마이너스 a가 바로 반지름 r이야. 맞나요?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집어넣어 볼게요. 지금 b도 있어서 나도 헷갈려 지금. 근데 저걸 지난다니까 뭐 믿고 가봐야죠. 그럼 넣으면 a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이 성립해. 그럼 날라가고 b는 얼마라는 얘기? 1이어야 해 반드시. 됐지? B는 1이니까 이 식을 다시 정리하면 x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a제곱이야. 그치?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냐면 3, 마이너스 2를 지난대. 이걸 집어넣어야겠네. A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의 제곱은 a제곱이야. 맞지? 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9 플러스 9는 a제곱이니까 6a는 마이너스 18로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즉 a, b 값 다 나왔습니다. A 플러스 b는 얼마냐고? 마이너스 2겠습니다. 이게 문제가 좀 많네요. 더 가봅시다.
자, 이 둘을 지나고 y축에 접하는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 아, 뭔지 모르겠어. 일단은 4,2 여기하고 2,0 이걸 지나는데 y축에 접한대. 이렇게니까 중심의 좌표는 r, 뭐야, 그치? 그러니까 식이 x-r의 제곱 플러스 y-b로 할게요. b의 제곱은 r제곱이야. 어딜 지나? 4,2와 2,0을 지나. 집어넣어. 4-r의 제곱은 더하기 2-b의 전체의 제곱은 r제곱이고 2-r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b제곱은 r제곱이야. 자, 위식은 r제곱 r제곱 날라갈 거니까 마이너스 8r 플러스 16 플러스 b제곱 맞죠? 마이너스 4b 플러스 4는 0이고요. 아래 거는 마이너스 4r 플러스 4 플러스 b제곱은 0입니다. 와우, b제곱이 그러면 b제곱이 뭐야? 4r 마이너스 4야. 들어갈게. 그러면 정리해볼게. 아, 여기 b 또 있네. 그러면 어쩔 수 없지. r로 넣어야 되겠네. 정리 다시 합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8r로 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8r이 있으니까. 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b제곱 마이너스 8 되겠죠. 집어넣을게요. 그럼 얘가 들어가면서 마이너스 b제곱이고 계산하면 플러스 8 얘까지 해서 플러스 12 마이너스 4b는 0이어서 b제곱 플러스 4b 마이너스 12는 0입니다. 그럼 6하고 2인데 마이너스 여기 붙으니까 b는 2 또는 마이너스 6이야. 와우. 그럼 이거 식을 다시 만들게. 와우. 그럼 이거에 따라서 귀찮다. 야. 귀찮다. 일단은 그럼 여기도 귀찮아. 여기 넣을게. 넣을게 여기다. 다시 더해 r 나오니까 2면 마이너스 8r은 마이너스 16이라 r은 2. 얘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r은 마이너스 80이라 r은 10. 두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은 12. 뭐 나중에 좀 더 편한 방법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R에 대한 문제니까. 일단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내접원의 방정식. 자, 삼각형이 있는데 말이야, 이 안에 또 원이 있는겨. 자, 어떻게 그려야 이걸 또 잘 그렸다고 소문이 날까? 이게 움직여지나요? 원이? 안 움직이죠? 다시 그려야겠어요. 그쵸? 자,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원이 있습니다. 일단. 그럼 선이 있을 거고요.
이렇게. 그 다음 또 여기서 이렇게 하나가 더 있을 거예요. 그죠? 또 하나의 선이 뭐 이렇게 지나간다고 합시다. 됐지. 자, 이렇게 한번 볼게. 자, 요 점의 좌표를 A라고 놓고 마이너스 1,0 할게. 요 점을 B라고 놓고 1,0이라고 한대. 근데 요 점은 0, 루트 3이래. 아, 좌표 평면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마이너스 1, 1, 여기가 루트 3이야. 요런 삼각형이네. 아하, 그림상 확인되는 건 이등변 삼각형이네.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요. 자, 이 녀석의 내접원의 방정식을 구하래. 일단 중심을 구해야 되잖아. 내접원의 중심. 그지? 내접원의 중심은 어디까지의 길이가 같아? 반지름까지의 길이가 같아. 반지름까지의 길이. 야, 근데 내가 팁을 하나 줄게. 아, 이거 너무 답답해서 못하겠다. 내접원의 중심은 변의 수직 이등분 선의 교점이야. 그럼 이거 가지고 풉시다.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 오케이? 근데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어쨌든 간에 뭐야? 그렇지, y축이 돼. 그럼 이 변의 수직 이등분선 가봅시다. 이 변이라고 하면 얘하고 얘죠. 얘. 그러면 이 중심을 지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루트 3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x의 증가량이 1일 때 이거니까 루트 3인데, 그럼 실제 루트 기울기는 루트 3분의 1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면서 요 점의 수직인데 요 점을 지나면서 수직인 직선은 이건 y축이고, 구해보자면 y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에 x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루트 3이고 y축과의 교점은 x가 0이니까 0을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2 루트 3분의 1 플러스 2분의 루트 3이야. 통분이 되지. 2 루트 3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3 될 거냐. 그지? 2 루트 3분의 2 루트 3분의 1, 즉 3분의 루트 3을 지나겠죠. 그러니까 요 점의 중심은, 원의 중심은 얼마? 그치, 0,3분의 루트 3이야. 근데 여기가 수직인데 요 점의 좌표가 0,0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얼마냐면 3분의 루트 3이걸랑? 다 나왔네. 그 길이가 뭔데? 반지름 R이죠. 정리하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의 제곱은 3분의 루트 3의 제곱 9분의 3이니까 3분의 1 되겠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유형.